그래서 방금 보니까 이게 또 책을 들어서 이렇게 흔들어 주신 분 있으신데 너무 감사합니다. 그 태균이 형 책, 아이고 뒤에도 또 사오셨고, 아이고 한 줄에 한 분씩은 다 있네. 아이고 여기도, 아 여기 책 안 사신 분들이 여기 앉으셨구나. 아, 책. 태균이 형 또 이렇게 책을 냈어요. 낸지 한 몇 달 됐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저희 교보문고에서 팔고 이제 베스트셀러 위에 있고 순위에 있고 하니까 혹시라도 나중에 다음에 오실 때 기회가 되신다면 여러분들도 교보문고에서 사주시면 조금의 집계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알고 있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가 여러분들 이따가 방송이 시작되면 우리 DJ분들이랑 우리 방청객분들이랑 맞춰보는 호흡이 하나 있어서 그것만 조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에 이제 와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. 그죠?
예.
몇 분 없긴 한데, 예, 이제 그래도 오랜만에 오신 분도 있을 것 같고 한데, 제가 앞에서 우리 DJ분들이 여러분들 뭐 준비되셨나요 하고 샵 1077 하면 여러분들 큰 목소리로 50원, 제가 긴 문자 하면 100원, 제가 합쳐서 하면 고릴라 하면 그래서 이렇게 크게 외쳐주시면 돼요.
50원, 100원, 150원, 물어!
이게 믿음이 안 가죠. 오늘 분위기가 이상 그렇죠. 예. 그래서 제가 연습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앞에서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크게 한번 외쳐주세요. 아시겠죠?
네.
모르는 분도 있어서 조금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갑니다. 샵 1077 긴 문자 합쳐서 고릴라는 또 이렇게 또 사람분, 여기 오신 분들도 착하긴 하셔요.
50원, 100원, 150원, 물어!
네, 도와달라고 하면 또 어떻게든 해보려고 중간에 근데 살짝 버벅이시는 분도 있었는데 이따가 상관없어요. 지금 연습이잖아요. 이따 빨간불 들어올 때만 잘해주시면 되니까 그때 좀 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, 이게 갑자기 막, 자 여러분 샵 1077 하면 놀래가지고 50원 해야 되는데 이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괜찮아요. 저희 50원 놓치면 뒤에 뭐 있어요? 100원 있잖아요. 그죠? 예, 100원도 뭐 시원하게 소리 질렀다. 그럼 뒤에 뭐 있어요? 150원. 마지막 뭐라고요?
물어.
갑자기 기분 좋게 혼자 막 공짜! 이러면 사람 또 없어 보이고 하니까, 예. 너무 뭐 바라고 오는 사람 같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만 조금 잘 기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우리 밖에 용기 내주신 우리 세 분, 예. 표정이 왜 안 좋죠? 밖에서 이야기가 잘 안 됐어요? 예. 예. 그렇습니다. 저희가 네, 그럴까요? 이따가 저희가 오늘 오신 분들 중에서 분명 막 휴가 내서 오신 분들도 있을 거고 멀리서 오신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. 그죠? 내가 나름 멀리서 온 것 같다 하신 분. 세 분, 네 분 많이 오셨어요. 너무 감사하고. 아, 지금 사실 이 자리 빛내려면은 멀리서 오시려면 막 오전부터 새벽부터 움직여서 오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아, 다른 분들 멀리서 안 왔으니까 새벽부터 움직이진 않았잖아요. 아, 멀리서 왔어요? 아, 내가 나는 가까이서 온 것 같다 그럼. 아니, 가까이서도 오고. 나는 좀 애매한데.